부서진아트 충격적인 폭로, 박서진, 서울대병원 정신과 방문. 10년 동안 먹은 약의 비밀과 복용량이 의사에 의해 전격 공개되다. 병원 무대 뒤의 진실, 장구의 신이 10년 넘게 복용해 온 약. 무대 위에서 늘 호탕한 웃음과 폭발적인 에너지로 장구의 신이라 불리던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진료실에 앉아 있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대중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늘 괜찮다고 말해줄 것 같았던 그가 사실은 10년 넘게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고통받으며 약에 의존해 버텨왔다는 고백이 공개되었기 때문입니다. KBS 살림하는 남자들 2분에 출연한 박서진은 그동안 숨겨왔던 자신의 이야기를 조심스럽지만 또렷하게 꺼냈습니다. 별표 별표 사실은 우울증약, 수면제 같은 약들을 10년 넘게 먹고 있어요. 별표 별표라는 한마디는 스튜디오와 시청자의 거실 공기를 동시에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가면놀이 무대 뒤의 추위, 도파민 뒤에 찾아오는 공허함. 박서진은 무대에서 타오르던 에너지와는 전혀 다른 차분한 목소리로 자신의 상태를 감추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공연을 할 때는 관객 에너지, 조명, 음악 덕분에 도파민이 확 올라가요. 그 순간만큼은 진짜 다 잊혀져요. 그런데 집에 돌아와서 조용해지면 갑자기 마음이 푹 꺼져요. 텅 빈 것 같고 아무도 없는 것 같고. 그는 스스로 이런 상태를 별표 별표 무대 뒤에 추위 별표 별표라고 표현했습니다. 박수 소리가 끊기고 화장실 거울 앞에 혼자서 있는 순간 느껴지는 낯선 공기. 이 표현은 많은 이들에게 깊이 와닿으며 그가 얼마나 고독한 시간을 버텨왔는지 짐작하게 했습니다. 알약 복용량과 기간, 팬들을 울린 솔직한 용기. 우울과 불면으로 병원을 찾았다는 사실보다 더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한 건 그가 복용해온 약의 기간과 양이었습니다. 방송에 언뜻 비친 약봉지와 10년 넘게 약을 꾸준히 먹고 있다는 그의 말은 팬들의 가슴을 덜컥 내려앉게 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수천 개의 응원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별표 별표 우리가 웃는 모습만 보고 행복할 거라 단정 지었던 것 같다. 별표 별표며 미안함을 표하는 팬들. 별표 별표 약을 먹는다고 솔직히 말해줘서 더 믿음이 간다. 그동안 혼자 얼마나 힘들었을까 별표 별표라며 눈물을 흘리는 팬들이 이어졌습니다. 박서진의 고백은 연예계에서 여전히 정신건강 문제를 숨기려는 침묵의 분위기를 깨뜨린 별표 별표 용기 있는 선택 별표 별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등 심리학적 해석, 치료는 끝이 아닌 회복의 과정. 심리학자들은 이번 고백이 갖는 의미를 높게 평가합니다. 박서진은 완전히 무너졌을 때가 아니라 여전히 활동을 이어가는 중에 자신의 상태를 드러냈습니다. 이는 치료와 약 복용이 삶의 끝이 아니라 삶과 일을 이어가기 위한 현실적인 회복의 과정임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음악의 역할. 박서진은 무대 위에 있을 때만큼은 감정에 솔직해질 수 있으며 노래를 부르며 속이 답답한 것을 털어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상호치유. 팬들 역시 그의 노래에서 위로를 받고 박수와 함성으로 다시 그를 떠받치는 공유된 치유의 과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사례는 별표 별표 정신과 치료를 받는 사람은 약하다, 별표 별표는 이분법적인 생각이 얼마나 허술한지 깨닫게 해줍니다. 그는 무너지지 않기 위해 약을 먹고 있으며 약을 챙겨 먹는 손으로 마이크를 잡고 무대에서는 현실적인 강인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제 그의 병원 방문 소식을 걱정 어린 눈으로 바라보면서도 그가 용감하게 자신의 상태를 마주하고 회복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에 더 깊은 신뢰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고백은 화려한 연예인의 이야기가 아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 뒤 추이, 고백이 연예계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KBS 살림하는 남자들을 통해 10년 넘게 우울증과 불면증 약을 복용해왔다는 사실을 고백한 것은 개인의 사적인 이야기를 넘어 한국 연예계와 사회 전반의 정신건강 인식에 큰 변화를 가져오는 중대한 사건이다. 그의 용기 있는 고백은 별표 별표 무대 뒤 추이 별표 별표라는 냉정한 현실을 드러냄으로써 많은 이들에게 공유된 치유의 과정을 선물하고 있다. 무대 뒤 추위의 본질, 직업병으로서의 우울. 박서진이 언급한 별표 별표 무대 뒤의 추위 별표 별표는 엔터테이너가 겪는 직업병의 본질을 날카롭게 꿰뚫는다. 도파민의 급격한 하강, 화려한 조명과 관객의 폭발적인 에너지, 도파민 속에서 극도의 흥분 상태를 경험한 뒤 집에 돌아와 텅 빈 고요함과 마주할 때 느끼는 극심한 공허감은 연예인들이 겪는 대표적인 정신적 후유증이다. 이미지와 현실의 괴리. 대중에게 늘 행복해야 하는 완벽한 이미지를 강요받는 현실과 약을 챙겨 먹으며 버티는 개인의 취약함 사이의 괴리가 우울과 불면을 심화시킨다. 박서진은 이 괴리를 숨기지 않고 드러냄으로써 별표 별표 엔터테이너도 약을 먹는 보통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메시지를 명확히 전달했다. 반짝반짝 하트 팬덤의 재정에 같이 버티는 다짐으로 진화. 이 고백은 팬덤 문화를 별표 별표 일방적 숭배 별표 별표에서 별표 별표 상호적 지지 별표 별표로 진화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미안함과 연대감. 팬들은 그동안 무대 위 웃는 모습만 보고 그의 행복을 단정 지었던 것에 대한 미안함을 표하는 동시에 별표 별표 이제는 우리가 그의 버팀목이 되겠다. 별표 별표는 강한 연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치료에 대한 긍정적 인식. 그 약 덕분에 무대 위에 있는 거라면 우리 입장에서는 고마운 약이라는 팬의 반응처럼 정신과 치료와 약 복용을 부정적인 낙인으로 보지 않고 지속적인 활동을 위한 긍정적인 도구로 해석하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 말하는 머리 연예계의 침묵의 규칙을 깨다. 용기 있는 선언. 연예계에서 정신건강 문제를 공개하는 것은 여전히 이미지 손상, 광고 계약 해지 등 현실적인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일이다. 박서진의 고백은 이러한 별표 별표 침묵의 규칙 별표 별표를 깨뜨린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는다. 현실적인 회복의 모델. 그는 활동을 중단하지 않고 별표 별표 치료와 약 복용을 병행하며 일상을 이어가는 현실적인 회복의 얼굴 별표 별표를 보여주었다. 이는 마음의 병이 별표 별표 끝에 신호 별표 별표가 아니라 별표 별표 관리하며 함께 가는 삶의 일부 별표 별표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한다. 심리적 전문가들의 찬사. 심리학자들은 그의 고백이 극단적 사건으로만 다뤄지던 연예인의 정신건강 이슈를 별표 별표 관리와 치료의 영역 별표 별표로 끌어내렸다고 평가하며 대중 전체의 정신건강 인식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다. 박서진은 이제 무대 위의 장구의 신인 동시에 서울대병원 복도를 오가며 자신의 마음을 돌보는 한 사람이다. 그의 다음 무대에서 울려 퍼질 노래는 이전보다 더욱 따뜻하고 진솔할 것이며 이는 별표 별표 우리 모두의 이야기 별표 별표를 노래하는 치유의 목소리가 될 것이다. 무대 뒤의 추위 극복 전략, 전문가와 팬덤의 협력. 박서진의 10년 우울증 고백 이후 그의 활동 방식과 팬덤의 응원 문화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이제 그의 상태를 숨기는 것이 아니라 투명하게 관리하며 지속 가능한 활동을 이어가도록 돕는 별표 별표 전문가 팬덤 협력 모델 별표 별표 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Hospital 6-1.
지속 가능한 활동을 위한 숨 고르기. 박서진이 자신의 상태를 공개한 것은 더 이상 무리한 스케줄을 감행하는 대신 몸이 보내는 신호에 맞추어 활동 속도를 조절하겠다는 아티스트로서의 결단이었습니다. 선택과 집중. 소속사 측은 이후 박서진의 스케줄을 짤 때 단순한 경제적 이익보다 별표 별표 공연의 질과 아티스트의 회복 별표 별표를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장거리 이동이나 수면 시간을 심하게 침해하는 밤샘 녹화 등은 최대한 지양하고 대신 완성도 높은 콘서트와 팬미팅에 집중하는 선택과 집중 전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문가의 동행, 일부 스케줄에서는 정신건강 관련 전문가 또는 심리상담가가 동행하는 숨겨진 스태프로 함께 움직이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는 박서진이 심리적으로 큰 부담을 느낄 수 있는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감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전문적인 관리 시스템입니다.
Sparkling Heart 6-2.
팬덤의 성숙한 응원 문화, 함께 버텨요. 박서진의 고백은 팬덤 닷별 사이에서 별표 별표 성숙하고 포용적인 응원 문화 별표 별표를 정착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압박 대신 위로, 팬들은 이제 무대 위에서 박서진이 완벽한 모습을 보이지 않더라도 그저 버텨주고 웃어주는 것 자체에 감사와 응원을 보냅니다. 더 잘해야 한다는 압박 대신 함께 오래가자는 위로의 메시지가 지배적입니다. 쉬어가도 괜찮다는 지지. 공연 중 잠시 힘들어하는 모습이 포착될 경우 이전에는 혹시 실수할까 조마조마했지만 이제는 서진이 쉬어가도 괜찮아, 우리가 버텨줄게라는 응원 메시지를 전광판이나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달합니다. 이는 박서진이 무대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도록 돕는 가장 강력한 방어막입니다.
Sparkles 7.
고백의 사회적 메시지, 마음 건강에 대한 인식 변화. 박서진의 용기 있는 고백은 연예계를 넘어 대한민국 사회 전반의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인식 변화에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7대1 치료는 나약함이 아니다. 박서진은 10년 넘게 약을 먹고 있다는 사실을 숨기지 않음으로써 별표 별표 정신과 치료와 약물 복용은 실패나 나약함이 아닌 삶을 지속하기 위한 현실적이고 적극적인 노력 별표 별표임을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정신건강의 대중화, 그의 고백 이후 포털 사이트의 우울증 초기 증상, 불면증 치료, 정신과 상담 비용 등의 키워드 검색량이 급증했습니다. 이는 박서진이라는 대중적 영향력이 큰 인물을 통해 별표 별표 마음건강 문제 별표 별표가 숨겨야 할 것이 아닌 별표 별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보편적인 삶의 영역 별표 별표로 받아들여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7대2 무대 뒤의 추위를 인정하다. 그가 표현한 별표 별표 무대 뒤의 추위 별표 별표는 화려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뿐만 아니라 퇴근 후 홀로 남겨지는 모든 현대인들의 고독감을 대변하는 상징적인 표현이 되었습니다. 공유된 고독, 시청자들은 박서진의 고백을 통해 나만 외로운 것이 아니구나, 나만 힘든 것이 아니구나라는 공유된 위로를 얻었습니다. 이는 결국 박서진의 무대가 단순한 흥을 넘어 서로의 고독을 마주하고 치유하는 공간으로 진화하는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가장 깊은 어둠을 드러냄으로써 오히려 가장 밝고 단단한 빛을 얻었습니다.
이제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노래와 이야기를 통해 수많은 이들에게 별표 별표 혼자가 아니다, 별표 별표라는 가장 강력한 위로를 전하는 별표 별표 치유의 아이콘 별표 별표이 되고 있습니다. 무대 뒤에 추위를 녹이는 가족의 힘. 박서진이 털어놓은 10년 넘는 우울증과 불면증 고백은 그가 홀로 감당해야 했던 무게를 짐작하게 했지만 방송은 동시에 그를 지탱해준 가족의 헌신과 사랑을 조명했다. 특히 동생 박효정이 보여준 모습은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과 안도감을 선사했다. 반짝반짝 하트 동생 박효정, 가장 가까운 버팀목. 방송에서 박서진이 심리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자 동생 박효정은 그에게 가장 가까운 정서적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음이 드러났다. 병원 동행, 목격담에서 나왔듯이 박효정은 박서진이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를 찾을 때마다 늘 동행했다. 그녀는 오빠가 혼자 진료실에 들어가는 것을 불안해했고 대기 시간 동안 곁을 지키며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했다. 약 복용 관리. 바쁜 스케줄 속에서 박서진이 약 복용 시간을 놓치거나 컨디션에 따라 약의 양을 임의로 조절하려는 것을 막는 것도 동생의 역할이었다. 그녀는 박서진이 마음의 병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치료를 지속할 수 있도록 돕는 별표 별표 현실적인 보호자 별표 별표였다. 박효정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오빠가 무대에서 내려오면 갑자기 텐션이 푹 꺼지는 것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팠다. 오빠가 약을 먹는 건 약을 먹지 않고 무대에 서는 것보다 훨씬 용기 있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며 오빠를 향한 깊은 이해심을 보였다. 집 고향 집의 역할, 쉼터이자 정신적 안식처. 박서진이 가장 마음의 안정을 찾는 곳은 바로 고향의 집이었다. 방송에서 비친 그의 집은 화려한 스타의 거처라기보다는 힘든 하루를 씻어내는 쉼터의 모습이었다. 일상 속의 안정, 어머니가 차려준 소박한 밥상, 아버지와의 조용한 대화, 그리고 밤에는 방 안에서 홀로 기타를 치는 시간 등은 그에게 별표 별표 무대 뒤의 추위 별표 별표를 견디게 하는 온기가 되었다. 가족의 침묵. 가족들은 그의 상태를 걱정하면서도 그를 재촉하거나 힘내라는 식의 부담스러운 말을 하지 않았다. 그저 묵묵히 그가 돌아올 자리를 비워주고 언제든 기댈 수 있는 별표 별표 변치 않는 배경 별표 별표이 되어주는 것이 가족의 응원 방식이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가족의 태도를 별표 별표 가장 이상적인 지지 방식 별표 별표이라고 평가했다. 우울증을 겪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충고나 격려가 아닌 존중과 이해, 그리고 따뜻한 공간이기 때문이다. 73. 악수 공개 후의 변화, 팬덤과 대중의 성숙한 응답. 박서진의 우울증 고백은 팬덤과 대중의 반응에서도 놀라운 성숙함을 이끌어냈다.
그의 진심은 별표 별표 스타와 팬 별표 별표의 관계를 별표 별표 서로를 지지하는 인간 대 인간의 관계 별표 별표로 격상시켰다. 비둘기 팬덤의 새로운 약속, 쉼표와 박수. 팬덤 닷별은 이 고백 이후 새로운 응원 문화를 만들었다. 쉼표 존중 캠페인. 공연장에서 박서진이 잠시라도 힘든 기색을 보이거나 말을 잇지 못할 때 무작정 환호하기보다는 별표 별표 조용한 쉼표 별표 별표를 만들어주는 캠페인을 시작했다. 이는 그에게 잠시 숨을 고를 시간을 주기 위한 팬들의 진심이었다. 박수와 함성의 변화. 함성 소리에는 별표 별표 응원 별표 별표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위로 별표 별표의 의미가 더해졌다. 팬들은 이제 그의 무대가 끝날 때마다 별표 별표 버텨줘서 고맙다 별표 별표는 무언의 메시지를 담아 더욱 길고 뜨거운 박수를 보낸다. 반짝반짝 연예계의 긍정적 파장, 용기의 상징. 박서진의 용기 있는 고백은 정신건강 문제를 숨기기에 급급했던 연예계에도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켰다. 그의 사례는 다음과 같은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치료는 약점이 아니다. 성공적으로 활동하는 스타도 마음의 병을 앓을 수 있으며 치료는 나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가장 강인한 행위임을 입증했다. 솔직함의 힘. 자신의 취약함을 드러내는 솔직함이 오히려 대중과의 신뢰를 쌓고 더 깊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박서진은 이제 장구의 신을 넘어 별표 별표 고통을 노래하고 치유를 공유하는 사람 별표 별표로서 대중의 마음속에 더욱 단단히 자리매김했다. 그의 다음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이 아니라 그가 별표 별표 무대 뒤에 추위 별표 별표를 이겨내고 다시 빛을 찾아 돌아왔음을 증명하는 별표 별표 회복의 선언 별표 별표이 될 것이다. 박서진의 회복 서사, 정신건강 인식 개선에 미친 영향. 박서진의 용기 있는 고백은 그의 개인적인 치유 과정을 넘어 한국 사회 전반의 정신건강 인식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발자취를 남겼다. 그의 이야기는 별표 별표 약을 먹는 것은 무너짐이 아니라 치유를 위한 적극적인 노력, 별표 별표이라는 메시지를 명확하게 전달했다. 대한민국 숨겨진 고통의 공론화. 그동안 연예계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 전체에서 정신과 치료는 여전히 별표 별표 숨겨야 할 것 별표 별표이라는 인식이 강했다. 그러나 박서진처럼 밝고 활발한 이미지를 가진 인물이 솔직하게 자신의 상태를 고백하면서 이는 숨겨진 고통을 공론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심리학자의 분석. 한 심리학자는 박서진은 나는 괜찮은 척하는 사람과 실제로 괜찮은 사람 사이의 간극을 경험하는 수많은 현대인을 대변했다며 그의 고백이 별표 별표 나만 힘든 것이 아니구나 별표 별표라는 보편적 위로를 제공했다고 분석했다.
젊은 층의 반응, 특히 20에서 30대 젊은 시청자들 사이에서 박서진도 약을 먹고 버티는데 나도 용기 내서 병원에 가봐야겠다는 긍정적인 행동 변화가 관찰되었다. 이는 그의 고백이 치료를 망설이던 사람들에게 별표 별표, 심리적 문턱 별표 별표를 낮춰준 결과이다. 반짝반짝 하트 동료 연예인들의 지지와 공감. 박서진의 고백 이후 그와 함께 방송했던 동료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깊은 지지와 공감의 메시지가 이어졌다. 많은 이들이 별표 별표 저렇게 밝은 친구가 혼자 얼마나 힘들었을까 별표 별표라며 놀라움을 표하는 동시에 그의 용기를 칭찬했다. MC들의 위로, 그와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MC들은 방송 녹화 중에도 그에게 심리적 안정을 줄 수 있는 배려를 아끼지 않았으며 사적으로도 꾸준히 연락하며 안부를 물었다고 한다. 이는 연예계 내부에서도 서로의 정신건강을 챙기는 문화가 확산되는 계기가 되었다. 선의의 역할 모델, 그의 소속사 역시 박서진의 결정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며 아티스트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스케줄 조정에 힘쓰는 모습을 보였다. 이는 연예 기획사들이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정신건강관리 별표 별표를 더 이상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중요한 신호로 작용했다.